아, 야.
김태형의 희노애락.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잠시만, 잠시만 이거 알려주세요. 뭐예요?
아, 치킨 맞죠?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아니, 쉬운 거 말고 어느 정도로 이런 것들
아, 대박 힌트 하나 드려요?
좋아 이게.
야, 야, 아, 다음 다음.
아, 조용히 해봐. 야,
비주얼 아는 놈이네 아니에요?
형,
어, 이거 알려주고 다른 문제로 갑시다 우리.
알겠어요.
어려운 거. 아, 좀 쉬운 거.
어려운 거?
아, 첫 글자 한 번만 알려주세요.
모를 것 같아요.
비, 비, 비.
지민, 지민.
슈가 진. 오는 날.
가는 날이 장날이다.
어, 맞아. 어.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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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 내가 먼저 했다.
한편 뻔 아닌데.
왜?
진!
아, 진짜.
슈가.
공든 탑이 공든 탑이 훨씬 쉽게 무너진다.
내가 뭐 내가 뭐
지민!
비, 비, 비.
지민! 지민!
맞아요? 대박, 대박.
아, 야, 뷔는 아까 몇 번 했으니까 지민 하자.
맞아, 저 진짜 안 할 거야.
자, 이번에 속담 이어 말하기.
아, 약에 쓰려면 없다.
아, 그 정부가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아니 근데 나도 목이 너무 아픈데.
근데 뭐?
오모가 놈이 뭐야?
오, 먹을 줄 아는 놈인가? 오모가 놈?
도전을. 아, 길 달려주고.
알아서 잘 닦아.
뷔.
오늘 놀면 아, 내일 논팽이 됐네.
땡.
그 좋은 거야.
빨간
주
이름 이름 부르고 말하세요.
주식을? 아, 주소 불러?
주소 불러? 와, 진짜 다 왔는데.
와, 놀 줄 아는 친구구나.
지민! 지민!
이거야?
와, 그거.
이거였어? 이거 아니었다고?
아니야, 저거.
빡빡 와.
아니, 이걸 실제로 쓰는 말이에요. 박박. 야, 글쓴 뭐 달라져?
주식이 불타요. 주기적으로 불타요.
뷔.
주모 불나!
너는 안 옴?
빡빡.
되게 의상하지 말고.
빡빡. 다 된 죽에 간장 한 스푼. 황소가 뒷걸음치다. 어? 어? 황소 뒷걸음치면 이거 안 떤데? 아 진짜 황소 뒷걸음치면 안 자요. 아싸! 오늘은 치킨이다. 당근이 어떻게 모이면 치킨이야? 어?
맞아,
어? 치킨. 박는다. 박지민. 오. 어? 당근? 어?